자, A, B, C, D, E, F 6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A는 B보다 앞에 오고 C는 D보다 앞에 오도록 나열하는 방법의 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문제에서는요, A하고 B를 하나의 같은 걸로 보자고. 같은 거. 똑같다라고 생각해요. A하고 B를 똑같은 문자라고 하고, C하고 D를 이렇게 세모라는 문자로 똑같은 문자로 보고, 그러면 E, F만 남잖아요. 그쵸? 그래서 내가 지금 나열하는 방법은 6개를 나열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요 놈은. 얘네를 나열을 해놓고, 어떻게든 나열을 해놓고, 그러면 뭐 네모, 세모, 네모, 세모, E, F 이렇게 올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럼 앞에서부터 네모 자리는 A하고 B 자리야. 세모 자리는 C하고 D 자리야. 순서대로 그냥 놓으면 돼. 그럼 방법은 하나라고. 그쵸? 그러니까 얘네들을 나열하는 방법하고 똑같은 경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6개, 6 factorial이 되는 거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해되죠? 얘가 2 factorial, 얘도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2 factorial. 이렇게 계산하면 이렇게 나열, 뭐 네모가 어디를 갔든 E, F가 있고 여기 뭐 세모, 세모, 네모 이렇게 오든 여기 앞자리는 A 자리, 뒷자리는 B 자리, 여기 앞에 세모는 C, 여기는 D 자리. 그래서 어떻게 나열하든 순서는 갖다 맞춰 놓으면 돼요. 순서는 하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